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의 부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 어린 시절의 기억 중에요. 제일 따뜻했던 사랑의 기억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어린 시절에 인간에 대한 따뜻함이죠. 제 기억 중 처음이죠. 처음으로 사람이 주는 그 온기를 느꼈던 기억이 골목 귀퉁이에서 풀빵을 굽던 아주머니의 따뜻한 눈빛과 머리를 쓰다듬어 주던 그 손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불과 5, 6살쯤의 기억인데요. 아직도 저는 그 손길 그리고 그 아주머니의 느낌, 그걸 생생하게 기억하거든요. 모친 때문에 그곳에 가는 게 금지당한 이후에 그 담벼락에 기대서 천막을 쳐놓고 풀빵을 구워서 파시는 분이셨는데 그 천막을 보면서 참 서럽게 울었던 그 기억이 어제 일처럼 생생하거든요. 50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요. 가슴에서 뜨거운 불덩이가 올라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도 따뜻한 그런 사랑의 느낌, 사랑의 온기였습니다. 왜 그렇게 좋았을까, 따뜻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모친은 저를 안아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요, 저뿐만이 아니라 자식들을 안아주고 예뻐해준 모습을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셋째 남동생부터는 나이 차이가 있어서 제가 이제 업고 살다시피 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허용하지를 않았어요. 절대 못하게 해서 그 모친의 눈을 피해서 몰래 업어주고 안아주곤 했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사람들이 잘하는 거긴 하지만 그런 제가 동생들을 예뻐해서 업고 안고 하는 게 꼴보기 싫었겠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동생들을 업고 있거나 하면 아버지가 저를 때리셨거든요. 버릇을 고쳐놓는다고. 그렇게 할 정도로 아주 싫어했었습니다. 그런데요, 너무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요. 모친은요, 동네의 제 또래들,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사촌, 그 아이들에게는요, 굉장히 상냥하고 따뜻한 모습을 제가 있는 데서 보여줬다는 거죠. 그 아이들을 무릎에 앉히고 껴안고 애정을 쏟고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마음이 더 아프고 혼란스러웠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잊지 않는데요. 저희 모친은 제가 이렇게 껴안으러 가면요, 저를 확 밀어냈었습니다. 밀어내면서 벌레 벌레를 쳐낸다고 하나요? 그렇게 밀어냈던 것 같아요. 사랑을 원한 거죠. 아이가 사랑받고 싶어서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감정을 드러내는 걸 굉장히 부끄러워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점점 그렇게 되어 갔겠죠. 그리고 당연히 외로움, 불안, 그리고 애정을 표현하고 받는 것에 대한 이런 거부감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가 이후에 저의 20대, 30대, 40대까지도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주 양육자의 정서적 결핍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제가 좀 성장을 하고 나서 물어봤던 것 같아요. 자식들을 왜 이렇게 안고 보통의 엄마들이 할 만한 따뜻하게 좀 안아주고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했더니 모친이 한 말은 뭐였냐면요. 넌 너무 여리고 물러 터져서 널 좀 단단하게 키우기 위해서 일부러 그랬다는 거예요. 일부러 감정적으로 차갑게 대했다고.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에게 그렇게 상냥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요, 쇼죠. 이제 이런 나르시시스트의 냉담 반응은요, 애정을 원하는 그 상대의 감정을 휘두르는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이런 냉담 반응은요, 나르시시스트가 아닌 경우, 이런 감정을 보이는 사람들의 경우는 대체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강제적 유기의 경험, 버려지는 거죠. 전쟁 같은 경우에 이제 전멸이 확실할 때, 이제 분명히 우리가 전멸을 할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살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그런 상태에서 생긴 방어적 결과라고 합니다. 냉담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이 어떠신가요? 무척 차갑고 숨막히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나르 성향의 사람이요, 상대를 가스라이팅 할 때 이들이 보여주는 감정 조절 방법 중 하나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물론 이건 저의 주관적인 관점이 많이 포함된 거긴 해요. 저의 모친이 보여줬던 것과 이 사람이 보여줬던 모습에 공통되는 점이 있더라고요. 지난 시간을 돌이켜봤을 때요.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휘둘리면서 살았을까를 생각해 보니까요. 전전긍긍하면서 끌려다니는 그 시기가 있더라고요. 바로요, 이들의 감정적 냉담함을 느낄 때였던 것 같아요. 같은 공간에 있지만요, 그 상대방, 상대방이라는 존재가 그 공간에 함께 있는 걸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죠. 상대를 투명 인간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있지만 몸만 식탁에 있을 뿐이고 핸드폰을 쳐다보고 있는다든지, 식사 후에는 방으로 들어가서 게임을 하거나 혼자 사는 집인 것처럼 행동하는 거죠. 왜 이렇게 차갑게 대하냐고, 왜 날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냐고 질문한다면요. 이 나르들은 얘기할 겁니다. 무시하거나 여러분이 상상을 하고 있다고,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 느낌은요, 너무도 강렬한 외로움이고 버려진 듯한 그런 유기의 경험이 될 겁니다. 인간은 태생적으로 안정을 추구합니다. 안전한 데 대한 욕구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깨지는 경험이거든요. 이건 곧 두려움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원인을 알지 못하다 보니 더 전전긍긍하고 눈치를 보고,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본능적 반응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애정의 폭격이라고 하죠. Love bombing이라고 합니다. 이 love bombing 동안에 다정하고 넘치는 애정으로 너무나 사랑스럽게 연기를 하죠. 그리고 상대가 자신에게 마음을 준 걸 확인한 이후부터요, 그들은 바로 상상에서 깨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남자가 특히 두드러지고 일반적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남자는요, 여자와 사랑을 시작하면 여자를 이상화하는 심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 현실 속에서 이상화된, 신격화되었던 그녀를 인간으로 마주하는 거죠. 그러면서 현타가 오겠죠. 현실의 인간을 마주할 테니까요. 그렇게 인간인 그녀에게 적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세계적인 심리학자죠. 조던 피터슨 교수님의 이야기이기도 한 건데요. 큰 틀에서 남자가 여자와 사랑에 빠지고 현실로 돌아오는 과정에 대한 굉장히 적절한 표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편적인 남자들이 이상 속의 여신 같았던 그녀에게서 현실 속의 사람으로서의 그녀를 받아들이는 이 적응 과정을 거치는 건데요. 나르시시스트인 이 사람들은 상상 속의 이상화한 그녀가 그냥 그녀로서 신격화된 아름다운 그녀가 아니거든요. 자신의 우월함을 증명해주고 자신의 특별함을 빛나게 해줄 자신의 트로피 같은 여자였거든요. 그런 그녀가 그냥 저희 신랑이 <laughs> 저에게 했던 말이죠. 빛 좋은 개살구인 거죠. 그나마 자신이 원했던 것이 어떤 물질적인 것이고 그 물질적 필요가 충족되는 동안에는 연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집중은 하지 않죠. 아이들이요, 너무 갖고 싶어서 떼를 쓰고 몇 날 며칠을 졸라서 얻은 장난감일지라도 막상 자신의 것이 되고 나면 며칠 지나지 않아서 흥미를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상대보다 더 이상적인 누군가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람에 대한 죄책감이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들에게 상대는 인간으로서의 정서적 애착을 주고받는 상대가 아니라 자신을 빛나게 해줄 도구일 뿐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상대가 그가 생각했던 쓸만한 도구가 아니라는 걸 알았을 때, 쓸모가 다했을 때 이 사람들이 그 감정적 결여죠. 냉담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친밀감도 애정도 애초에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 그나마 여러분이 이제 도구로서의 쓸모조차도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여러분은 투명인간이 되는 거죠. 그들은요, 그들 자신 또는 그들 내부에 그 깊은 공백을 채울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공백은 사실 절대 채워줄 수가 없는 거죠. 이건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이 사람들은요, 그 누구도 사람으로서 좋아하지는 못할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 아니더라도 그렇습니다. 이 단어의 뜻을요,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면서요, 그들의 행동 패턴에 대해서 관찰하고 나서는요, 그런 감정적 휘둘림이 주는 막연한 두려움이죠. 투명인간 취급 당한다는 것, 뭔지 모르는 짜증스러운 느낌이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가 뭔지, 뭐가 문제인지 고민하고 안절부절하고 하는 그런 감정적 혼란스러움으로부터 오히려 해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다는 건 약이 되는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차갑다는 건요, 정서적 관계에서 가장 폭력적인 것입니다. 그건 너무나 파괴적이고 상처를 주게 되죠. 혹시 나르시시스트인 상대가 여러분을 투명인간 취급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고 혹시 그러고 있나요? 있으면요, 아, 이제 네가 나를 <laughs> 도구로서도 인정하지 않고 있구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아깝지 않으시죠? <laughs> 감사합니다.